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제한 성경으로 오십팔 페이지, 신약 오십팔 페이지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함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에 대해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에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렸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키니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지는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옥토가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어, 이제 다음 주 우리가 전교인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로 온 교회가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또 마침 제가 이제 마가복음을 강의하고 있는데 마침 이제 본문이 이제 씨 뿌리는 비유여서 야, 딱 설교하기 딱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오늘 비유는 아, 비유 중에 비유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런 별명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십삼 절에 나와 있는데 같이 한번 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오늘 예수님이 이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냐면, 야, 이 비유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냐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 비유는 이제 다른 비유를 이해하는데 약간 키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우리가 이제 뭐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이어서요. 이제 농부가 이제 씨를 뿌렸는데 뿌린 씨가 이제 네 가지 형태의 밭으로 떨어지게 되죠. 그로 인해서 그 결과가 다르게 나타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 첫 번째는 길가에 말씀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 길가는 예수님께서 설명하시기를 사단이 와서 그 말씀을 딱 빼앗, 빼앗는 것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씨가 뿌려지긴 했지만, 말씀이 뿌려지긴 했지만, 아, 뭐 성경에서는 이제 새가 와서 아, 그것을 먹는다고 얘기했는데, 그 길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딱딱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사실 뭐 씨가 뿌려지면 어, 씨가 그 뿌리를 내릴 수가 없, 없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뿌려졌지만 길가와 같은 마음, 마음에 뿌려지면 그 말씀이 씨를 내리지 못하고 사단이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뿌리도 내리기 전에, 말씀이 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기도 전에 바로 사단이 그 말씀을 빼앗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는 아, 뭐 이제 장로의 유전이라든지 이런 철학이나 전통에 의해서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을 지킬 만한 그런 마음이 없는, 오히려 교만함으로 그 복음을 거부하고 있는 이런 아, 이제 뭐 부류의 사람들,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종교 지도자들이죠. 이런 사람들을 아, 뭐 예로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그 모습들을 사단이 그렇게 하는 것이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기준이 있어서 자기 기준을 넘어가거나 아니면 내 기준과 다르면 절대 듣지 않는 거예요. 이게 종교 지도자의, 그 당시 종교 지도자의 모습이죠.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 뜻보다 내 생각이 더 옳다고 생각할 때, 이럴 때 말씀이 던져졌지만, 말씀이 뿌려졌지만 그 말씀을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내 생각과 다르니까요. 내 생각과 맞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 자체를 아예 거부해 버리는 것이 바로 길가에 떨어지는 씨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이제 돌밭이죠. 돌밭은 토양이 깊지 않고 아, 그 돌들이 있다 보니까 씨가 물론 뿌리는 내리긴 하지만 그러나 돌 때문에 뿌리를 이제 깊숙이 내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뜨거운 볕에 곧 말라주는 그런 상태를 이제 그, 그런 밭이 바로 돌밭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듣고 기쁘게 처음에 말씀을 듣고 이제 은혜는 받아요. 하, 말씀을 통해서 아, 뭐 모르겠지만 약간 뭔가 말씀에 기쁨이 되고 뭔가 은혜가 되고 아, 뭔가 기분이 좋은 거죠. 그런데 잠깐 복음을 듣고 기쁘게 받아들였지만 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내 삶에 어려움이 생기거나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환난이나 핍박이 생기면 그 믿음의 뿌리가 없으므로 결국 이제 믿음을 저버리는, 그 말씀이 그 안에서 자라가지 못하는 이런 사람을 이제 돌짝밭 같은 마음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부분의 부류들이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와 같은 부류입니다. 예수님을 보면서 수-, 말씀하실 때마다 은혜를 받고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지만 그때뿐인 거예요. 그때. 예. 자꾸 그런 이벤트를 요구하긴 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따라다니긴 했지만, 그러나 그 예수님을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저들의 삶이 변하지 않는, 예. 이벤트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게 돌짝밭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부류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가시떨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세 번째로 이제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셨는데요. 이 가시떨기와 같은 이 심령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긴 해요. 근데 그 심령 속에 잘 자라고 어기 뭐 이렇게 참 믿음이 잘 자라는 것 같은데, 아 이제 말씀이 이 가시떨기도 함께 자라기 때문에 결국 이제 그 말씀이 성장을 막아 결국 죽게 되는, 자라지 못하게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가시떨기를 세상의 염려나 또 재리에 대한 유혹, 또 욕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의 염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이제 사람들이 하는 살아가는 데 필요한, 아, 살아가면서 생각하는 이제 모든 걱정들을 말하는 겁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예수님이 걱정하지 말라고, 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믿음이, 그, 걱정하는 사람들의 태도를 이 불신자의 삶의 태도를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세상 염려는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태도를 무뎌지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함에도 불구하고 근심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말씀을 듣고 그리고 어, 기도하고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나가면서도 바로 아, 이제 근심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 왜 그러냐면 오늘 말씀대로 아, 이런 가시떨기에 심겨진 나무, 세상의 염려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자리잡고 있고 또 그, 그 염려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의지하는 태도가 무뎌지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우리 신앙을 성장하게, 성장을 방해하는 가시떨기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기도하실 때 염려하지 마시고 또 그 염려를 주님께 맡겨드리고 여-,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 세상 짐을 다 지지 마시고 이왕 주님께 나왔으니까 좀 맡기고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기껏 맡기고 다시 주섬주섬 싸고 가지 마시고 <laughs> 다 주님께 좀 맡겨드리고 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봐야 될 땅이 이제 좋은 땅이에요. 좋은 땅. 좋은 땅은 아, 정말 우리가 정말 가져야 되고 또 우리가 좀 도전을 받아야 될 땅이기도 합니다. 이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어때요? 그 열매가 다르죠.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을 맺는다고 오늘 마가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그 말씀을 듣고 깨닫기 때문에 그래요. 깨닫기 때문에.
그, 그 초반에도 지난 시간에도 잠깐 살펴봤지만 오늘 뭐 읽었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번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에는 보아도 듣긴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고. 오늘 이 천국에 대한 비유, 하나님의 예수님 말씀한 이 비유는 아무에게나 오픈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이것이 깨닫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게 되지만, 그러나 외인에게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비밀로, 비유로 이게, 이게 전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깨닫지 못하도록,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 외인들은 오히려 이 비밀을 깨닫지 못하도록 비유로 말씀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땅에 떨어져서 열, 열매를 맺고 결실을 맺는 이 씨의, 이 땅의 비밀은 뭐냐? 사실은 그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들입니다. 깨닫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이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단순히 인간의 교훈이 아니라 그냥 뭐 이렇게 조리 있게 뭐 이렇게 선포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하, 정말 나, 내, 내 마음 가운데, 내 심령 가운데 은혜가 되고 하나님 말씀으로 깨달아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그냥 듣는 말씀이 아니라, 그냥 이해가 되는 말씀이 아니라 깨달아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깨닫는, 말씀을 깨닫는 그 마음은 믿는 마음이죠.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졌을 때 그 말씀에 결심 맺을 수 있는 하나의 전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그 세 가지 그 부정적 결과에 의해서 이제 긍정적인 결과를 오늘 마가가 대조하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길가라든지 또 돌짝밭이라든지 또 가시밭 같은 그런 부정적인 결과에 의해서 옥토밭에 심겨졌을 때 결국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과를 맺는 이런 긍정적인 결과를 통해서 이 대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 좋은 땅은 그러면 옥토는 그럼 어떤 땅일까요? 사실 어떤 땅인지를 얘기하지 않고 있거든요. 성경에서는 그냥 결과만 이렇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도대체 그러면 이, 이 옥토는 좋은 땅은 그럼 무엇인지, 어떤 게 좋은 땅이고 어떤 게 열매를 맺는 것이 옥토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그냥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매, 열매를 맺는 거 보고 결과적으로 아, 이 땅이 좋은 땅이구나라는 걸 우리가 아는 거예요. 아.
어쩌면 좋은 땅이라고 말하는 이 땅도요, 그 첫 번째부터 세 번째 얘기에 소개했던 그 길, 길과 같은 또 돌짝밭과 같은 가시떨기 그런 땅처럼 비슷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땅일 수도 있습니다. 땅 자체가 우리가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를 비교하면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하나님 말씀이 내 기준과 다를 때가 있죠. 그렇죠. 내 생각이 이런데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아 그게 아니라고 말씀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 생각이 더 옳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말씀이 좋지만 아, 이번에는 내 생각이 맞는 것 같은데 내, 내가 생각하는 대로 하고 싶은데 라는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그리고 말씀을 듣고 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찾아올 때도 있고 환난과 핍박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또 우리 삶 가운데 세상의 염려와 물질의 유혹이 있을 수 있죠. 여러 가지 욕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이 옥토의 맛도요, 어쩌면 첫 번째부터 세 번째 소개했던 그 길과 돌짝밭과 가시떨기처럼 비슷한 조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는 마지막 좋은 땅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에 또 그 말씀을 따라 그 순종하고 나아가기 때문에, 그 말씀에 어떻게든 순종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결과적으로 결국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왜냐하면 우리가 순종이라는 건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순종은 어려운 겁니다. 순종은 불편한 것이고 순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쉬운 게 아닙니다. 순종은. 우리가 말이 순종 순종해서 그렇지 순종이란 말 자체가 우리랑 어울리지 않는 단어예요. 자연인과 어울리지 않는 단어입니다. 근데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라 내 육체를 쳐서 복종시키는 게 이게 이제 순종이잖아요. 그냥, 그냥 자연스러운 게 순종이 아닙니다. 아침밥 먹는 게 순종인가요? 그러지 않죠. 저녁에 맛있는 거 먹는 게 순종인가요? 그러지 않잖아요. 순종은 하기 싫은 걸 하는 게, 여러분 이게 순종이에요. 어쩌면 새벽기도 나오기 싫은데 이게, 이게 몸을 쳐서라도 나오는 거, 이게 이제 순종이듯이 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면 이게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모든 조건들이 다 갖춰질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는 그 이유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따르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삶의 열매들이 맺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열매가 다르게 맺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씨는 뿌려졌지만 결과적으로 첫 번째와 세 번째보다 마지막은 단순히 뿌려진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열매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오늘 우리가 불렀던 그 이백사 냥 찬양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찬양 가사 가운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 절에 보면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아멘입니까? 우리 집 잘 지세요. 집 짓자는 건축하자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laughs> 건축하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또 이 절에는 뭐라 그래요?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대로 행치 않는 사람은 결국 모래 위에 집을 짓는, 모래 위에 터를 닦고 집을 짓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행치 않습니까? 행해야 되는 걸 알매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행치 않나요? 그거는 하나님의 생각보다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환난과 핍박이 오고 어려움이 오면 당장 순종하기보다 순종을 미루는 겁니다. 예. 그리고 세상의 염려, 물질의 유혹이 찾아올 때, 아, 욕심이 생길 때, 예. 그, 그, 이, 이, 그쪽을 선택, 선택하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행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는 자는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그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다라고 우리가 고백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많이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 기본이 이제 우선 많이, 말씀을 많이 들어야죠. 그러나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노력과 순종도 역시 같이 동행이 돼야 돼요. 아멘입니까? 어쩌면 오늘 이, 이 씨 뿌리는 비유는 교회를 뭐 한 몇 년 다니다 보면은 몇 번은 듣는 설교입니다. 예, 사실 이런 설, 본문은 사실 피하는 게 상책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무슨 내용 할지 다 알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말씀이 너무나 익숙한 말씀이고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하나님이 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듣는 것도 중요하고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따라 내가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 말씀을 따라 내가 결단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그렇게 주신 말씀을 따라 매 시간마다 주님이 주신 그 말씀을 따라 내가 말씀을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그 감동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려고 할 때, 어떻게든 내가 몸부림치며 순종하려고 하려고 할 때, 그럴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하고 맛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 신앙생활이 살아있게 되고 재미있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우선 이 말씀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이해가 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레마의 말씀으로 나에게 들려줘야 되고 깨달아야, 깨달아져야 돼요. 단순히 지식으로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된다고 해서 이해가 된다고 해서 이해, 어, 되는 차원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깨달아지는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야, 머리로 그냥 탁탁탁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말씀이 깨달아지고 이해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고 또 그럼을 통해서 은혜가 되는 이 성령의 역사함을 경험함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예배를 마치고 나갈 때 우리가 항상 해야 될 건 뭐냐면, 아, 오늘 말씀에 은혜 받았어. 오늘 말씀 너무 좋았어. 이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순종해야 되는가. 내 영혼을 자꾸 건드리고 내 마음 가운데 부담감으로 다가오는 내가 순종해야 될 제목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곱씹어야 되며 그것을 붙들고 우리가 눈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순종이 안 되니까 내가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하지 못하는 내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다시 내 몸을 쳐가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깨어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다음 주면 이제 곧 우리가 전교인 여름 수련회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담임 목사님이 일곱 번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게 될 거예요. 우리가 기대함으로 또 말씀을 준비하게 될 텐데, 이런 그 말씀을 듣고 아, 이번에도 너무 은혜로웠어, 너무 좋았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좋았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웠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붙들고 매 시간마다 내가 순종할 제목이 무엇인지, 내가 아직 말씀을 따라 깨어지지 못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가슴, 가슴 가운데 새기고 기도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우리 삶 가운데 오늘 말씀하고 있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내 삶 속에서 체험하며 그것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옥토의 밭에 뿌려지는 말씀, 말씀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뿌려져서 정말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전교인 여름 수련회를 준비하며 우리의 마음 마치 옥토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마다 또 내 생각에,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일치하는 것도 있지만 때로는 일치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 그럴 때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기보다 또 내 생각을 따라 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거나 환난과 고난이 올 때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우리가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또 여러 가지 세상의 염려와 또 유혹과 또 욕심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자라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세 가지 조건이 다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을 맺는 은혜의 주인공, 말씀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전교인 여름 수련회를 기도하며 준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을 아버지 사모하며 준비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모함으로 준비합니다. 주실 은혜를 놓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말씀을 듣고 은혜 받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매 예배 시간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내 개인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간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내 생각이 하나님 생각보다 앞선 것이 있습니까? 여전히 세상 염려로 아버지 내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어려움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현실에 타협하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말씀을 따라 아버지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또 그 깨닫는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 아버지 몸부림치며 기도하며 나갈 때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예비하심을 경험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삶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를 간증하는 간증의 주인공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십일조를 드리며 또 아버지 감사의 일천번째 예물을 드리는 모든 기도의 손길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교인 여름 수련회를 사모함으로 준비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성령 충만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 가운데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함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전교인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아버지 마음껏 누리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장막의 문제를 놓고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아버지 사업의 문제, 또 여러 가지 남편과 자녀들의 문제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 가지 작정한 아버지 건강의 문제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옵시고 모든 아버지 아버지의 문제들 기도 제목들 하나님이 아시오니 주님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이번 전교인 여름 수련회가 아버지 응답을 받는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기적을 경험하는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경험하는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마가 물러나게 하여 주옵시고 여러 가지 아버지 우리 모든 이 간절한 기도 제목이 응답의 제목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담임 목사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피곤치 않도록 곤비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이번 전교인 여름 수련회를 마치고 후반기에 놀라운 역사와 간증과 기적이 넘쳐나는 모든 교구와 또 개인 가정과 생명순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함께 하실 걸 믿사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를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오늘 우리에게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할 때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전교인 여름 수련회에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열매를 맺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각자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세 번씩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존귀한 여름 수련회 가운데 주님께 함께하여 주옵시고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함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옵시고 나에게 주시는 아버지 레마의 말씀을 통하여 이번 아버지 존귀한 여름 수련회가 나를 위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나를 위한 말씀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능력으로 붙잡아 주옵소서.